우리 입찰 보는 사람 입장에서, 낙찰받은 사람 입장에서는 이거는 하나의 보험과 같은 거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우리 오늘 이제 모임이 있어가지고 회원님들 이제 몇 분 오셔서 이제 제가 라이브 하는데 같이 참여하게 됐습니다. 시작하도록 합시다. 자, 오늘은 우리가 이제 경매를 하다 보면 여러 가지 변수가 많이 생기잖아요. 그 중에 하나. 사실 어떻게 보면 이런 경우는 진짜 100에 하나, 1000에 하나 생길까 말까 한 일인데 이번에 저희 교육생 중에 한 분이 생겼어요. 그래서 이분한테 제가 이게 설명을 드렸는데 제가 직접 설명을 드리지 않고 저희 이제 멘토링 하는 직원을 통해서 이제 설명을 드렸는데 그분이 잘 이해를 하셨는지 못했는지를 잘 모르겠는데 어제 제가 연락을 좀 취해봐라고 하니까 연락이 안 된대. 그래서 어떻게 됐지? 근데 중요한 거는 나름대로 다 방법은 있으니까 걱정할 필요는 없는데 그래도 여러분들한테 이런 상황에서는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으니까 당황하지 마라. 당황하지 마시고 다 방법이 있다는 거를 한번 설명해 드리려고 가져왔어요. 제가 얼마 전에 이게 명일동이었나? 다가구 주택이었는데 그 물건 자체가 겉에는 리모델링을 한번 했어요. 그리고 당연히 겉에를 리모델링 다 했으니까 당연히 안에도 했다고 생각했겠죠. 그래서 이분이 입찰 보기 전에 다가구를 할 때 우리가 수업 시간 때 저희들이 아내를 실내를 확인해라 해요. 안 해도 된다 얘기해요. 무조건 확인해야 된다고 얘기하잖아. 그리고 점유하고 있는 세입자를 꼭 만나봐라고 얘기 드리잖아. 그렇죠? 근데 이분은 입찰 보기 전에는 그렇게 안 하고 낙찰 받고 이제 확인한 거야. 그러니까 확인하니까 집 안이 이제 난리가 나 있는 거야, 지금. 그리고 집 안에 지금 누수가 엄청 심하더래요. 그러면 이런 상황인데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렇게 해서 이제 질문이 들어온 거야, 이게. 방법이 있죠. 방법이 있는데 중요한 거는 우리가 낙찰을 받고 이제 집을 확인했을 때 그 안에 만약에 너무 심한 훼손이 있다든지 이럴 때는 처리하는 방법이 있는데 그 방법도 단계별로 방법이 있어요. 단계별로. 그냥 통으로 하는 방법이 아니고 단계별로 다 방법이 있으니까 그 방법을 오늘 설명해 드리고 어떻게 하면 이렇게 상황이 안 나오는지 예방법까지 제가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보도록 합시다. 우리가 낙찰을 받고 7일 지나면 매각 허가 결정이 나죠. 낙찰 받았다고 낼 게 아니란 말이야, 이게. 그렇죠? 7일 지나면 매각 허가 결정이 나고, 그리고 허가 결정이 나고 또 7일 지나면 허가 결정이 뭐가 된다? 확정이 된다. 이 확정됨과 동시에 우리한테는 잔금을 내야 되는 통지서가 날아옵니다.
그래서 그 통지서를 통상적으로 25일에서 35일 안에 잔금을 내라고 얘기해요. 우리가 이렇게 해서 잔금을 납부하면 이제 뭐가 잡힙니까? 잔금을 납부했으니까 돈 받을 수 있는 채권자들한테 돈을 나눠줘야 되잖아. 우리가 돈을 냈으니까. 그러면 배당일이 잡힙니다. 이렇게 하는 게 어떻게 보면 경매 낙찰 이후의 절차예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우리가 어떻게 하느냐. 이제 낙찰을 받고 매각 허가 결정이 나잖아요. 그러면 이게 7일 동안 시간 후에 매각 허가 결정이 나요. 그럴 때는 우리가 집에 확인했을 때 집이 완전 부서져 있다든지 때로는 누수가 심하다든지 이러면 내가 모르는 상황에 일이 발생했잖아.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이때는 매각 불허가 신청을 하시면 돼요. 내가 입찰 보기 전에는 우리가 감정평가사들이 감정을 하는데 통상적으로 감정평가사들이 집을 안을 확인하는 경우도 있고 확인을 안 하는 경우도 있단 말이에요, 이게. 그런데 중요한 거는 우리는 그 부동산을 취득할 때 당연히 집 안에는 특별한 하자가 없다고 생각하고 내가 낙찰을 받았는데 막상 낙찰받고 집 안에 들어가 보니까 집이 유리창이 다 깨져 있고 때로는 싱크대가 작살나 있고 문이 다 부서져 있고 이러면 일반적인 우리가 부동산 거래하는 거와 다른 상황이잖아. 때로는 감정평가사들이 확인했을 때 그런 상황이 생겼다 그러면 우리가 감정평가서에 그걸 공지하게 돼 있어요. 고지를 하게 돼 있다 이 말이야. 그런데 그런 사유가 없는데 만약에 집이 부서져 있다든지 중대한 누수가 있다든지 이렇게 되었을 때는 우리가 매각 불허가 신청을 할 수가 있어요. 자, 매각 불허가 신청은 민사집행법 121조에 의해서 뭐 하는 건데 다른 거 볼 필요 없고 이 6번 난에 보면 천재지변과 그 밖에 자기가 책임을 질 수 없는 사유, 옛날에 포항에 지진이 생겼잖아. 그때도 우리가 이런 경우 우리가 했어요. 우리가 낙찰받고 <laughs> 잔금을 안 냈는데 어떤 상황이 생겼냐면 지진이 나버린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요? 집이 이렇게 반 넘어가 있는데 다가구를 낙찰받았는데 집이 이렇게 돌아가 있는 거지. 그럼 어떻게 해야 되노? 내가 감당이 안 되잖아요, 이런 거는. 이럴 때는 우리가 할 수 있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부동산이 현저하게 훼손된 사실 또는 부동산에 관한 중대한 권리관계가 변동된 사실이 경매 절차에 의해서 진행 중에 밝혀질 때, 여기 보시면 부동산이 현저하게 훼손된 사실, 이럴 때는 우리가 뭐 할 수 있다? 매각 불허가 신청을 할 수 있다. 그런데 매각 불허가 신청을 할 때 우리 그 법원 가면 요마탄 용지가 있어요. 매각 불허가 신청서가. 그러면 요거 딸랑 한 장 써내면 법원에서 받아줄까요? 안 받아줄까요? 상식선에서. 이 딸랑 한 장 써놓으면 절대 안 된단 말이야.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그렇죠. 우리가 증거 자료를 제출해 줘야 돼요. 이 법원이라는 거는 모든 것을 사실관계를 기준으로 바탕을 두고 모든 것을 판결을 내려주잖아. 맞죠? 그렇기 때문에 이 신청서를 달랑 한 장 쓰면 안 돼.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무조건 뭘 해야 된다? 증거 자료가 있어야 되는 거야. 우리가 집의 현장에 가서 보고 사진을 다 찍고 집이 누가 보더라도 훼손되었다는 걸 보여줘야 되는 거야. 그리고 우리가 생각해보자. 집이 있는데 벽지가 조금 찢어져 있으면 그거 받아줄까요? 안 받아줄까요? 그건 당연히 안 받아주지. 누가 보더라도 현저하게 훼손이 돼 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 증거 사진과 조금 더 디테일하게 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면 주위에 인테리어 하시는 분들한테서 견적서까지 들어가야 돼요. 견적서까지. 그러면 누가 보더라도 이게 견적서가 1,500, 2,000, 3,000 나왔다. 이거는 누가 보더라도 오, 이거는 현저하게 훼손이 되었구나 알 수 있단 말이야. 이게. 이렇게 현저하게 훼손이 돼 있어야지만 법원에서도 받아줄 수 있다 이 말이에요. 이해되시죠? 그냥 딸랑 한 장 쓰면 절대 안 받아준다. 이 사유가 명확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알았죠? 그 다음 봅시다. 그리고 매각 허가 결정이 확정이 되고 이제는 우리는 뭘 해야 됩니까? 잔금을 내야 된단 말이에요. 잔금을 내는데 그때 내가 집 안을 확인했는데 잔금 내기 전에 또 집이 작살이 나 있을 수 있잖아. 맞잖아. 그럴 때는 어떻게 하느냐 하면 매각 허가 결정 취소 신청을 해야 돼요. 내가 집을 일주일 안에 볼 수도 있고 일주일 안에 못 볼 수도 있잖아요. 못 봤을 때는 어떻게 하냐면 매각 허가 결정을 취소해달라고 다시 법원에 내가 이의 신청을 하면 된다 이 말이에요. 이건 언제? 잔금 내기 전까지. 언제? 잔금 내기 전까지. 이게 중요하다 이 말이에요. 자, 우리는 잔금을 언제 냅니까? 허가 결정이 나고 확정이 나고 통상적으로 25일에서 35일 사이에 잔금을 낸단 말이에요. 이게. 그때 내가 집 안에 확인했는데 집이 완전 누수가 있고 집이 작살나 있다. 이러면 내가 받을 마음이 있어요, 없어요? 그러면 내 생각이 확 바뀐단 말이야. 그럴 때는 이렇게 매각 허가 결정 취소 신청을 하면 되는데 이것도 좀 전에처럼 민사집행법 똑같이 121조에 의해서 똑같이 6번 안에 본 천재지변 그 밖에 자기가 책임질 수 없는 사유로 부동산이 현저하게 훼손됐을 때는 우리가 이렇게 다시 매각 허가 결정 취소 신청을 하면 법원에서 받아준다. 이것도 똑같이 달랑 신청서만 쓰면 받아줄까 안 받아줄까? 절대 안 받아줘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낙찰자한테는 더 손해인 거야.
그러니까 이걸 빨리 알아내야 되는데 늦게 알아냈으면 법원에서도 받아주는 게 조금 더 의심의 눈초리를 볼 수 있다 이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때는 견적서도 좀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야 돼요. 사진도 조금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야 되고 견적서조차도 어떻게 되느냐면 한 군데를 하지 말고 두 군데, 세 군데 정도로 보내줘야지만 법원에서도 봤을 때도 굉장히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다 이 말이에요. 이해되십니까? 가면 갈수록 누구한테 더 손해다? 낙찰자한테 손해라기보다는 불리한 상황이 생긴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기회가 한 번이면 끝난단 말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할 때 어떻게 돼요? 좀 더 디테일하게 세심하게 누가 보더라도 야, 이 사람이 억울한 상황이구나 이런 마음이 느낄 수 있게끔 내가 조금 더 디테일하게 신청서를 작성해야 돼요. 이런 제도가 있다는 거는 우리가 활용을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그 활용을 할 때 명확하게 활용을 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법원에서 기각당할 수도 있단 말이에요. 안 해준다 이 말이에요, 이게. 이해되십니까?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렇게까지 했고 내가 잔금까지 납부해서 했는데 잔금 납부하니까 이제는 조금 당당하게 이제 명도한다고 집에 찾아간 거야. 그래서 명도하다 보면 점유자하고 약간의 문제가 생길 수도 있잖아요. 때로는 집에 아무도 없어서 내가 문 따고 들어갔는데 집 안에 보니까 개판인 상황이 생기는 거야, 이게. 그러면 내가 잔금 납부하고 그 다음은 무슨 절차가 남아 있습니까? 배당. 배당이 잡히잖아. 그러면 이 배당이라는 거는 채권자, 채무자한테 먼저 다 통보를 해주거든요. 그래서 누구누구한테 얼마를 줄 것이라고 배당 통보를 해준단 말이야. 그러면 배당 통보 기일 전까지 중요한 거는 우리는 이 배당금을 뭘 할 수 있느냐면 이의 신청을 할 수 있는 거야. 배당금 이의 신청. 이 배당금 이의 신청을 하면 이제는 우리는 여기에서 감액 신청을 들어가네. 감액 신청. 다 돌려받지는 못해요. 집이 예를 들어서 10억짜리를 내가 낙찰받았는데 안에 수리하는 게 한 5천만 정도 나와, 견적이. 그러면 감액 신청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감액 신청. 다 하지는 못해, 현실적으로. 일반적으로 제가 얘기하는 거예요. 다 하지는 못한다, 그때는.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하면 내가 10억이 낙찰받았다 하는데 만약에 견적서가 5천만 원, 6천만 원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그거를 기준으로 다 받지는 못하고 감액 신청을 받을 수 있어요. 그러면 배당 전이기 때문에 내가 낙찰금에서 내한테 거꾸로 일부분 돌려주는 거예요, 이게. 이해되십니까? 이렇게 감액 신청을 받을 수 있다 이 말이에요. 감액 신청. 무슨 말 이해되죠? 이렇게 하는 게 뭐냐면 우리가 낙찰받고 찾아갔는데 집안에 많이 부셔져 있다든지 때로는 누수가 너무 심해서 문제가 생길 때는 우리가 이렇게 신청하면 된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봅시다. 매각 불허가 신청은 낙찰받고 매각 허가 결정이 나기 전까지 7일 이내에 신청하는 거고, 그리고 매각 허가 결정이 나고 잔금 납부 전에는 매각 허가 결정 취소를 하는 거고, 배당 받기 전까지는 배당금 이의 신청을 하는 거다. 이렇게 해서 낙찰받은 사람이 불리한 상황이 안 되게끔 법에서 보호하는 거예요. 우리나라에 이게 민사법이잖아요. 이게 민법이라는 거는 누구를 위해서 존재하는 겁니까? 그러면 민법은 누가 만들었냐? 있는 놈이 만들었지 없는 놈이 만들었겠어요? 그러니까 이게 법을 잘 보면 그냥 겉으로 보기에는 없는 사람을 보호하기 위해서 법이라는 게 만들어졌는 것 같지만 속속이 들어가다 보면 있는 놈들이 자기의 재산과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만든 게 법이에요. 슬프다. 그렇죠? 슬프지만 현실이에요, 이게. 이 부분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고, 이런 경우가 있어요. 내가 낙찰받았는데 집이 너무 갖고 싶어. 그 집이 위치도 좋고 너무 좋은 집이야. 그런데 안에 너무 훼손되었어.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이 신청하고 매각 허가 결정 취소 신청을 할 것 같아요? 안 할 것 같아요? 안 하지. 그러면 그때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면 매각대금 감액 신청을 해야 돼요. 아까도 얘기했듯이 이 신청하듯이 집이 예를 들어서 내가 10억에 예를 들어서 낙찰받았어. 근데 집이 내가 한 15억 하는 거를 10억에 낙찰받았어. 근데 막상 집 안에 들어가니까 작살 나 있는 거야. 그렇다고 해서 이게 취소해버리면 나만 손해잖아. 그렇죠? 그렇다고 그냥 가려고 하니까 억울해. 이럴 때는 매각대금 감액 신청을 해야 돼요. 감액 신청. 무슨 말 이해돼요? 매각대금 감액 신청을 하면 아까 얘기했듯이 견적서를 뽑고 이렇게 해서 법원에 제출하면 일부분 낙찰금에서 감액을 해줘요. 내 돈에서 또 감액을 해준다 이 말이에요. 이런 제도가 있는 거를 우리가 활용을 해야 된다. 근데 내가 낙찰을 받았는데 가보니까 1억짜리 집을 낙찰받았는데 수리비가 한 5천 들어갈 상황이야. 그럼 어떻게 해야 되나? 매각대금 허가 취소를 신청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제도가 있는 것을 내가 알면 내 상황에 맞춰서 이 제도를 활용하면 된다. 요 얘기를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고, 중요한 거는 이런 일이 생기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잖아. 그러면 우리가 수업 때 맨날 얘기하는 건 뭐예요? 중요한 건 입찰 전에 그 집을 확인해야 된다, 하지 말아야 된다. 확인해야 된다. 확인했으면 이런 일이 생길까, 안 생길까? 안 생기지, 당연히. 다가구가 되었던, 단독주택이 되었던, 빌라가 되었던, 아파트가 되었던, 이런 경우는 진짜 천에 한 번 생기는 일이지만 그래도 나한테 생길 수 있잖아. 그러기 위해서는 입찰 전에는 어지간하면 집을 빼꼼히 보더라도 한번 꼭 확인하고 들어가셔야 된다. 그러면 이런 일이 생기지 않는다. 또 이런 일이 생기는 이유가 뭐냐면, 점유자와 우리가 명도할 때 이 점유자가 이사비를 1,000만 원 주라. 나는 100만 원 주려고 했는데 1,000만 원 주라. 그렇지 않으면 집을 내가 다 부숴놓고 나가겠다. 그럼 어떡하실래?
그럼요. 이럴 때는 내가 어떻게 대처하느냐에 따라서 그 상대방도 내한테 대응하는 방법이 틀려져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내가 부드럽게 좋게 이렇게 얘기했을 때 상대도 분명히 처음에는 강하게 나오더라도 시간이 지나면서 이게 점점점 강도가 줄어든단 말이에요. 이게. 그렇게 해서 잘 협의하는 게 중요한 거지, 그분들 입장에서는 어떻게 보면 안 좋은 상황이 되었는데 그렇게 얘기하실 수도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런 얘기 저도 많이 들었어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그럴 때도 내가 현명하게 대처하면 모든 것은 문제는 다 해결할 수 있더라. 너무 그런 거 가지고 걱정하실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런 경우는 진짜 몇백 건에 한 번 생길까 말까 한 문제예요. 몇백 건에 몇천 건에 하나 생길까 말까 한 문제고, 제일 중요한 거는 내가 예방을 하면 이런 일이 안 생기는 거고, 내가 충분히 예방을 했는데도, 예방한다는 건 뭡니까? 입찰 전에 현장 방문을 해야 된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이런 일이 안 생길 것이고, 두 번째는 명도할 때 점유자와 애매한 관계가 <laughs> 만들어질 때는 점유자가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예요. 이게. 이런 절차를 내가 안다 그러면 이분들이 점유자가 너무 무리한 요구를 한다든지 이럴 때는 다 방법이 있다 이 말이에요. 이 방법이 있으면 내가 이 제도를 잘 활용하면 아무 문제 없이 해결할 수 있다. 이해되십니까? 이렇게 해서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합시다. 뭐 다른 질문 있으면 하십시오. 이렇게 얘기 들으는 거 무서워요? 안 무서워요? 무서워? 엄매? 무섭지 말라고 얘기한 건데? <laughs> 무섭지 말라고. 무서워할 필요 없다. 왜? 이런 문제가 생기더라도 내가 해결할 길이 없으면 무서운 거지만 해결할 방법이 있다는 것은 내가 충분히 무서움을, 두려움을 헤쳐나갈 수 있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굳이 무서워할 필요는 없다. 다 방법이 있다. 이게 제도를 명확하게 안다 그러면 그 제도를 활용할 수 있는 것도 여러 가지 방법이 있더라. 뭐든지 우리가 이 제도를 잘 활용하고, 제도라는 건 허점도 있어요. 사람이 만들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잘 안다 그러면 어떤 상황에서도 내가 헤쳐나갈 방법은 다 있더라. 두렵지만 방법을 찾아서 잘 해야겠네요. 좋은 마음으로. 그렇죠. 제일 중요한 거는 이 좋은 마음으로 하는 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보험을 하나 들어놓은 것 같아요. 그렇죠. 어떻게 보면 우리 입찰 보는 사람 입장에서, 낙찰받은 사람 입장에서는 이거는 하나의 보험과 같은 거다. 오, 이 진짜 좋네. 보험을 하나 들어놓은 거다. 요즘 유튜브 강의 중 제일 알차요. 아, 감사합니다. 이런 댓글이 좀 많아야지. 자, 오늘은 우리가 낙찰받고 집에 갔는데 집이 너무 많이 훼손되어 있다든지 때로는 너무 많은 누수가 생겨서 도저히 감당이 안 되었을 때, 때로는 이런 것을 예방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하고 함께 했고, 여러분들 경매라는 거는 이 제도라는 것을 잘 활용한다 그러면 어떤 상황에서도 여러분들이 다 헤쳐나갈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걸 여러분들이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내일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더낙찰TV의 김멘토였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박수. <laughs>